기다려보자. 아, 가봅시다. 어제 죽을 것 같았는데 괜찮네 또. 서울이나 하남 가면은, 아, 내일은 하남 가서 하루 쉬어야 될 것 같은데. 날씨가 좀 덥다 오늘도. 아, 내복 괜히 입었나? 아, 약국 있다. 약국 있다. 발목보호대 사고 가야겠다. 한번 가져가고 있지. 아, 강원도 가는 게 진짜 걱정이야. 오늘은, 와, 어제는 아침도 안 먹고 출발하고 점심도 안 먹고 저녁 한 끼로 해결해가지고 오늘 아침도 먹었으니까 늦은 점심이긴 한데 좀 이따 다 먹어야지. 늦으면 10시, 빠르면 8, 9시. 아, 여기로 쭉 가서 꺾어내는구나. 아, 뭔 마음에 앞구르기 해달라는 애들 몇 번 있어가지고. 아, 날씨가 따뜻하다 오늘. 내가 뭐 괜히 입었는데? 채널이 안
고광이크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
시원하게 5개.
시우우원하게 5개 하시죠.
이쪽에서 해줄게. 언제 들어왔어, 씨. 아이고. 아, 신기하게 진짜 걸어서 겁나 피곤한데도 잘라 그러면 잠이 잘 안 오대.
몸은 자라고 하는데 정신이 안 잘라 그래. 아, 나 가평에서 춘천까지는 길이 괜찮은데 춘천 넘어가서부터가 진짜 길이 문제네. 개 힘들다 진짜. 야, 가다 탄천길 있을 것 같은데? 야, 롯데월드까지 내가 탄천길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이거 탄천 탈까? 아니 걷기만 해도 벌레가 계속 붙는데? 걷고 있는데? 안 쉬는데도 벌레가 계속 보여. 아, 자전거길로 걸어야 되나? 아, 벌레가 왜 이렇게 많어? 탄천. 밤에도 많나? 옷이 초록색이라 더 그런가? 뭘 나이스야.
고거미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, 진짜
근데 진짜 끝까지 가시나요?
끝까지 가야지, 최대한. 진짜 하루 쉬고라도 가야지. 됐잖아. 됐노? 안 힘들진 않긴 해. 힘들긴 해. <coughs> 아, 근데 아침에 못 걸을 줄 알았거든, 일어났을 때? 근데 옷 입고 걸어보니까 괜찮더라. 아, 저 에코 지리냐. 그리고 거리에서 마주친 날 이상하게 봐. 모두 날 피해가. 이상한 사람은 아니에요. 근데 왜 피해가? 그대를 해치진 않았잖아. 그냥 좀 외로울 뿐. 전화를 거네 이제 목소리마저 지워버릴 거라 말했지만. 끝. 힘들어. 지도 갈까요? 안돼 안돼, 계속 부려야겠다. <laughs> 지도 갈까? 100개 100개 100개.
<laughs> 취소선가 이러고 있네? 안 되겠다, 이거. 아저씨 노래 불러줘야겠다. <laughs> 꼴밖에 하면 노래 불러야겠다. <laughs> 아. 야, 기강 잡을 때마다 노래 한 곡씩 불러야겠다. 개웃기네. <laughs> 반대로 됐냐. 방송 화면에? 화면에 목적지 띄워달라고? 띄워줄게. 와, 벌레 개 많아. 벌레가 너무 많아. 아, 예쁘다. 진짜 예쁜데? 벌레가. 너무 밝은데? 아, 이거 괜찮다. 너무 밝은가? 가서 햄버거 야무지게 먹어야지.
아, 양말 딴 걸로 갈아 신고 싶은데. 나 편의점 들려서 양말 지금 갈아 신을까? 아닌가? 4km밖에 안 남았는데 그냥 갈까? 시간 한번 보고. 와, 저기 못 찾겠어. 가다가 편의점에서 양말 한번 갈아 신고 가야겠다. 사람 진짜 많네. 역시 서울이고. 와. 나 지금 석촌호수 400m. 어. 좀만 기다려. 10분 안에 갈게. 아, 포르테다. 나 엔딩 장면 찍고 갈 거야. 끝.